자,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완벽하게 알아가지고 정석으로 빡 풀어도 됩니다. 다만 나는 너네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스타트는 똑같아. 근데 지금 퍼센트 농도에서 몰 농도를 가는 과정에서 막 나누는 애들이 좀 들어가잖아. 요게 싫어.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건 거야, 마인드는. A 퍼센트짜리 수용액이 몰농도가 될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이 바뀐 거에 몰농도를 알아, 몰라? 모르지. 당연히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몰농도를 네모 M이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여기서 스타트를 끊을 거야. 어떻게? 1리터에 몇 몰 있는 거야? 네모몰이 녹아 있는 거잖아. 얘부터 스타트를 끊기면은. 1리터가 몇 그램일까? 1리터 1000ml잖아. 밀도가 1mm에 D그램이야. 1000mm면은 1000D그램이야. 맞나요? 네모몰이야. 몇 그램이야? 네모 C그램이야. 얘랑 얘 구하는 것보다 얘랑 얘 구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지 않나요? 계산 실수가 적단 말이야. 그 다음에 퍼센트 농도로 가래. 근데 여기서도 이제 제한 사항. 이거는 이제 나는 나누기를 못하니까 나누기 하다가 실수가 나올까봐 밑으로 내려가. 이게 몇 퍼센트냐? 이게 100g에 Ag 녹아있는 거래. 똑같은 거 아니야? 얘네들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아, 그럼 100g이 아니라 여기를 1000Dg에 얼마가 녹아있는 거야? 10ADg이 녹아있는 거 아니야? 이꼴. 너도 1000Dg, 나도 1000Dg. 그래서 네모는 C분의 10AD 몰 per 리터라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어. 요 풀이 과정은 중화적정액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럽니다. 중화적정액까지. 괜찮나요? 그래서 지금 너네가 푸는 문제를 마무리를 하자면은, 그래서 요거가 있어. 그럼 이거를 문제에서 어떻게 돼 있냐? 네모 몰 per 리터를 니은 밀리리터 넣어가지고 뭘 만드냐? 1몰 per 리터짜리 수용액을 1리터를 만든다고 돼 있거든요. 지금 문제가. 아까 그 18번인가 하여튼 그 문제가. 그럼 어떻게 돼? 네모가 어떻게 돼? C분의 10AD 곱하기 니은 동그라미 1000분의 는 1 곱하기 1000, 1000분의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니은 구할 수 있겠죠? 넘겨가지고. 그쵸? 니은은 뭐 밀리리터로 하면 되고 리터로 하면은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긴 하고. 알겠나요? 그래서 요거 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문제가 나오면은 오늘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질문도 받고 하겠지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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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풀이도 물론 써놓긴 하는데, 두 번째 풀이를 좀 잘 기억을 해두면은 매우 좋습니다.
자, 농도 변환하는 거, 몰농도 퍼센트 농도 변환하는 거를 좀 보여주면은 지금 이제 중간에 문제 풀다가 나온 거긴 하는, 나온 문제인데 첫 번째 건 어떤 거냐? 몰농도가 이건 거야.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는 여지들을 내가 좀 해볼게. 1.5몰 per 리터짜리 수용액이 몇 밀리? 200ml? 200ml가 있대. 그리고 이거의 밀도가 1.2 그램 per 밀리리터고요. 화학식량이 40인가? 화학식량은 40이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농도에서 부피는 농도에선 안 중요해. 농도 변환할 때는 안 중요해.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양을 구할 때, 아, 1000분의 1.5 곱하기 200이니까, 그럼 1000분의 30몰이 들어있구나. 이거 할 땐 얘가 필요하지. 근데 몰농도, 농도 변환할 땐 필요가 없어. 저게 양이. 농도는 내가 양이 100ml가 있든 200ml가 있든 300ml가 있든 간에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가 1리터에 1.5몰로 스타트가 끊기는 거야. 1리터면 1000ml잖아. 1000ml 몇 그램? 1200g에 몰농도가 1.5몰이야. 몇 그램이야? 그러면 60g이 녹아 있는 거야. 그럼 이거를 퍼센트 농도로 간다고 치면은 일단은 봐봐. 퍼센트 농도면은 100g에 얼마가 되겠어? 양면을 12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100g에 5g이 되니까 5%라고 마무리가 된다고요. 생각보다 식이 별로 안 생겨. 그러니까 이게 몰농도에서 퍼센트로 가는 거는 식이 심플해. 퍼센트에서 몰농도로 가는 게 이제 지랄 맞으니까 내가 자꾸 몰농도에서 퍼센트 쪽으로 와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거가 몰농도가 0.6몰 per 리터짜리가 500ml가 있고요. 얘가 밀도가 1.08이었을 거야. 그쵸? 얘는요, 40이야. 똑같이, 똑같은 용액인데 물 타가지고 희석시킨 거거든, 이게. 요거는 1리터에 어떻게 들어가? 1리터에 0.6몰이 녹아있어. 1002g, 1080g에 얼마? 24g이 녹아있어. 그쵸? 그러면 얘가 봐봐. 이것도 100g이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 양변을 얼마로 나누면 되겠어? 얼마를 나누면 되겠어? 암산이 안 되면 한번 거쳐. 10g 가려면 얼마가 나누면 되겠어? 양변을 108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100g이 되려면 108분의 240g 해서 약분하면 얼마가 되지? 6으로 되나? 일단 6은 되는 것 같고요. 6, 1, 6, 8, 48분의 6, 40 해서 9분의 20%라고 나오긴 하는데, 자, 이렇게 이제 푸는 게 틀린 건 아닙니다만, 지금 문제에서는 요구하는 게 뭐였냐면은, 얘가 A%라고 했고요. 얘를 B%라고 했어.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A 대 B가 몇 대 몇이냐를 물어봤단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네 둘의 퍼센트의 농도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처럼 그냥 진짜 찐으로 100g으로 가도 되는데, 얘들아, 이게 지금 우리가 그 전에 계속했던 게 어떤 거냐면은, 어차피 여기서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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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몰, 그 분자량은 1몰의 질량이지. 꼭 1몰이어야 됐습니까? 결국에 분자량은 몰수가 같을 때 질량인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분자량을 비교하는 거는 몰수가 같을 때 질량을 비교하면 되는 거잖아. 몰농도도 마찬가지야. 몰농도도 1리터에 몇 몰이냐거든요. 근데 몰농도도 확장이 되면은 같은 부피일 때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가 몇 대 몇이냐가 돼. 그러니까 지금 이게 1리터 속에 1.5대 6이잖아. 15대 6비잖아. 얘네가 똑같이 10리터가 돼도 15대 6일 거 아니야? 얘네가 똑같이 뭐 한 3만 리터가 돼도 15대 6일 거 아니야? 그쵸? 퍼센트도 마찬가지다. 꼭 100g이어야 됩니까? 그게 아니야. 그래서 계속 응용이 돼. 자, 봐봐. 한 명은 1200g 속에 60g이 녹아있고요. 한 명은요, 1080g 속에 얼마가 녹아있냐면은 240g이 녹아있고, 아, 24g이 녹아있거든요. 우리가 배운 게 어떤 거냐? 1200 곱하기 1080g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내가 제안하는 건 이거야. 봐봐. 봐봐, 봐봐. 얘가 12g에는, 12g 별론가? 120g 갈까? 120g 속에는, 그러니까 용질이 120g이 되려면 용액이 2400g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얘는 용질이 120g이 되려면 몇 g이 돼야겠어? 5400인가? 곱하기 5가 되니까 5400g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 이거를 분모분의 분자로 하면 이거 이렇게 돼. 2400분의 120 곱하기 102% 농도고요. 우변은요, 5400분의 120 곱하기 102% 농도거든요. 얘네들의 비가 54대 24야.
분자 통분하는 거. 몇 번 보지 않았어, 앞에서? 그러니까 화학식량과 뭘 할 때 이런 풀이 기법들을 다 썼잖아. 분자 통분해서 역수로 들어가 버리면 계산이, 그러니까 5 대 9분의 20이면은 45 대 20 인가? 5, 9, 45 대 20, 45 대 20이야? 그럼 45 대 20이면은 얼마로 나눠야 되지? 5로 나누면 9 대 4가 되나? 얘도 9 대 4가 되네. 그렇잖아. 근데 계산을 할 때 나누기가 최대한 배제가 되면서 들어갈 거 아니야. 요런 것들을 써주면은 좋다라는 거죠. 괜찮나요? 그리고 지금 니은 보기도 다 구한 거 아니야? 봐봐. 소은이도 니은 보기 보면 니은 보기가 뭐야? 가 수용액 1g에 포함된 나트륨의 양. 아니, 100g 속에 5g이잖아. 그렇잖아. 그럼 다시 바꿔. 100g 속에 5g이면은 이제 다시 1200g 속에 60g이고 얘가 이제 다시 아까 1.5몰이었잖아. 괜찮아? 100g 속에는 그럼 이걸 다시 몰수로 또 바꾸면 얼마입니까? 5g이면은 화학식량 40이니까 8분의 1몰인 거잖아. 그치? 1g 속에는요 800분의 1몰이네요. 그러니까 나는 NaOH가 800분의 1몰 있는 거야. 그럼 그 속에 있는 나트륨의 양도 800분의 1몰, OH-도 800분의 1몰 있겠지. 그게 몇 회차니? 20번 문제긴 하는데 회차를 모르겠네? 요거네. 응, 요거네. 같이 하고 있었네. 그렇지 않아? 니은 보기가 1g에 몇 몰이 녹아있냐는 거잖아. 근데 사실 여기까지 오면 다 구한 거긴 했거든.